안녕하세요, 오르나씨입니다. 저는 오늘 성산일출봉에서 첫 일출을 맞이하고 지금은 무료 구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깜깜한 길을 걸었더니 영상으로 쓸 수 있는 화면이 하나도 없어서 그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자 잠시 무료 구간에 왔습니다.
성산일출봉 주차장 주차 후 첫 번째로 맞이하는 것은 바로 유네스코 등재를 기념하는 기념석입니다. 성산일출봉은 그 경관과 지질학적 가치를 인정받아 2007년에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2010년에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은 매표소입니다. 무료 코스는 유료 코스처럼 정상까지 오를 수는 없지만 성산일출봉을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저는 불과 몇 시간 전 이미 정상을 다녀왔는데 한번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오르나씨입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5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불 속에서 꿈나라를 여행 중이지만 오늘은 5,000년 된 화산섬 위에서 세상에서 가장 이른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성산일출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태양과 함께 출근하기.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성산일출봉은 해발 182m, 왕복 40분이면 충분하지만 새벽에 오르면 한 가지 난관이 있습니다. 바로 내 몸은 아직 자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심장이 알람시계가 되어줄 겁니다.
여기 꼭대기야. 이것만 넘으면. 조금만 더 가면 오늘의 주인공 태양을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태양아, 오늘 지각하면 안 된다.
다 왔다.
드디어 성산일출봉 정상입니다.
아, 이거죠. 등산의 피로를 단숨에 씻어주는 순간. 지금 이 하늘은 필터도 편집도 필요 없습니다. 드디어 성산일출봉에서의 일출입니다. 5,000년 전 바닷속에서 화산이 솟아올랐듯이 오늘 태양도 바닷속에서 천천히 솟아오릅니다. 이 장면은 사진으로는 절대 다 담을 수 없습니다. 눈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저장하세요.
이곳은 해맞이 명소답게 관람용 데크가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올라올 땐 깜깜했는데 내려갈 땐 제주바다와 마을이 전부 드러납니다. 마치 게임에서 맵이 로딩 완료된 것 같아요. 새벽 등산은 힘들지만 이 장면을 본다면 100% 성공입니다.
오늘은 성산일출봉에서 태양과 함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이 새벽 공기를 마시며 바다 위 일출을 보며 새로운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오르나씨와 함께 올라요. 바이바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무료로 누구나 걸을 수 있는 길도 한번 보셔야죠. 너무 덥지만 않으면 낮 시간대에 가볍게 산책하기 딱 좋습니다. 정상 탐방 후 내려오는 길입니다. 당연히 진입금지겠죠? 무료 코스라고 해서 별걸 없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 탁 트인 제주 바다 풍경을 보면서 걷는 길이 참 매력적이네요. 시원한 바람과 함께 걷다 보니 이 길의 반환점인 우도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꼭 정상에 오르지 않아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성산일출봉의 웅장함은 정말 감동적이네요.
오늘은 성산일출봉 모든 코스를 걸어봤습니다. 일출을 보려면 유료 코스를 가되 낮에 간단하게 산책하고 싶으면 무료 코스가 부담 없고 훨씬 편합니다. 앞으로 제주의 또 다른 모습을 많이 소개할 기회가 많아지길 바라며 다음에도 오르나씨와 함께 만나요. 다음에도 오르나씨와 함께 올라요.